두툼한 손이 출연하겠네요.
열심히 먹는 손.
열심히 일하는 손.
언니 진짜 힘들겠어.
아, 나 요새 진짜 손가락 다
나 귀여운 거 받았어.
아, 이거는 무조건 시켜주세요, 아까.
어떤 거였지?
그거 뭐요? 아까 전에 레몬, 트러플 팝캐리.
트러플 크림? 이거? 어. 이거랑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걸 좀 약간 옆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찍어야 돼? 빡샷이야, 맞아.
요새는 약간 이게 유행이더라.
어, 이런가?
가까이 찍는 거요?
어, 맞아. 딱 음식만 나와. 대박.
알아서 청소해.
하지만 어제 일도 기억이 안 나니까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화산으로?
좁지 않아?
조금 옆으로 놔도 돼요?
어, 맞아. 나도 이게 너무 허리가 치워졌어.
요게 선이
확대해야 커 보이네.
응. 우리 시간은 아까워.
엄청 시원해 보여.
감성이 요새 아예 없어져서.
느낌 안 나.
나 지금
어.
아, 놀랐다. 거울이야. 아니, 내 얼굴 쓰레기로 안 나오죠?
되게 참해. 얼굴 안 나와.
무당이 안 나오죠?
아, 전혀 안 나와.
너무 안 나와.
기다려, 언니. 내가 찍어줄게.
슬로건이 너무 습지 않았어요?
어차피 옷 때문에 안 보여. 제품 사진으로 활용하세요.
이것도 예쁘다.
찾아, 언니.
응. 이것도 예뻐.
그치? 괜찮지? 언니 거 내가 사줄게.
아니, 아니야. 내가 샀어. 아닙니다요.
아까 포스트 좀 자.
산 거야?
어. 아니, 작년에 샀어.
아. 근데 매년 가방 살 수는 없어, 솔직히. 가방이 비싸서.
맞아. 근데 사는 애들은 사. 1년에 2개씩 사고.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케이.
네.
망고에이드 한 잔이랑 어떤 망고에이드 두 잔이랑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딸기 케이크 하나요.
딸기 케이크 맞으시죠?
네, 네, 저기
24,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다시 시작. 근데 10시까지 지금.
어.
10시까지.
그래서 여긴가? 응. 아, 여기 맞네. 너무 바로 와서 자존심 상한데?
아니야, 야. 한 작년에 테이블 진짜 잘 익었는데.
나가기 전에 가야지. 그러게. 아직 웨이팅이 있네.
된 적이 없어.
아니, 만들어도 준다니까.
어, 어.
그냥 먹고 싶은 거? 아니, 먹고 싶어?
근데 취향을 말해야 되는데, 아, 무슨 취향으로 해야 되지?
뭐 와인이면 와인, 뭐. 그러면 맛을 막 물어보고 만들어주나 봐? 추천해주나 봐? 다 위스키는 일단 와인이고. 나는 알스 취향. 너는 그냥 칵테일 만들어 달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모히또 이런 거? 음.
어, 알코올 약한 거.
진토닉. 아까 그,
그래도 센스 있게 그래도 음식을 먼저 넣어줬어.
음.
괜찮으시죠?
네네.
일단 위스키는 홍차 같은 아이예요.
음.
홍차가 약간 향을 즐기면서 마시는 차잖아요.
음.
위스키는 향을 즐기면서 마시는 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재밌는 거는 어떤 나무통에 숙성시키나.
아, 그래요?
네.
가운데 먹어.
가운데가 약간 달달한 거.
어, 가운데.
하나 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얼음잔 필요하신가요? 원래는 이제 얼음잔 안 드리고 그냥.
근데 태도랑 이렇게 써있고 여기 태극기 건공감리를 그려놨어. 근데 걔가 팀원이 말리면서 제 취향이 그러니까 이게 술 마시고 막
여기서 부어?
여기서 응, 이거 난 손이 작아서 안 돼.
기다려.
그치? 볼이 진짜 좋아.
병은 내가 아까 찍었어. 그 무슨 위스키. 오렌지 향.
볼이 잘 안 나오지. 아,
이거 구매가네.
항공샷 하나만 찍어줘. 이랑.
아, 알았어.
내 거 너무 헐?
좀 약간 콩 같은 느낌.
오늘 평일에 같이 노니까.
감사합니다. 하나만 따라 드릴게요.
이거 먹을까? 응, 먹자.
위스키 칵테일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대박, 맛있을 것 같아. 새우 진짜 짱이다. 소스 대박이야.
음,
왕꾸덕.
고기도 맛있어.
소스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유명한 이유가 있네. 이렇게 막. 아니 이거 진짜 소스 진짜 대박이지. 알고 싶다. 어떻게 만드는지.
아, 그럼 야, 면이 적어.
면, 양 적, 면 추가 안 되나요? 면 추가. 세 명인데.
면 추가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세 명인데.
잠시만요. 면이 잘 안 집어졌어요. 그쵸?
나 근데 소스가 대박이야. 왕코덕이지. 딱 우리가 원하던 소스야. 야, 너 조심해.
딱 먹어도 돼?
어, 먹어봐.
응.
찍어 먹어.
어, 그러려고. 이게 새우 맛이 많이 난다. 소스에.
음.
소스가 진짜 대박이야. 뭐?
아니, 나왔어.
벤자민 버튼 아까 처음 맞아.
맞아.